스킨시트 FPO는 뛰어난 내후성과 유연성을 장기간 유지하는 고내후성 홑겹 시트 방수재입니다. 스킨시트 FPO는 기존 구도막을 제거하지 않아 건설 폐기물 발생이 없으며 100% 재활용이 가능한 열가소성 폴리올레핀을 사용하므로 환경 친화적입니다. 또한 홑겹, 기계화 시공으로 시공이 간편하며 내구성이 우수한 시트의 절연 공법으로 통기성을 확보하여 도막 방수재에서 발생하는 들뜸 현상이 없습니다. 단열 복합 공법 시공으로 건축물 에너지 절감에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제 고내후성 홑겹 시트 방수재인 스킨시트 FPO로 쉽고 빠르게 완벽한 방수를 실시하십시오. 스킨시트 FPO는 고정 철물과 열풍 용접기를 이용하여 바탕면과 절연하여 시공합니다. 시공 전 철저히 사용 장비 점검이 필요합니다. 특히 전력기구인 열풍 용접기는 적절한 전압과 전력 공급이 이루어지는지 반드시 확인한 후 시공하여야 합니다. 먼저 바탕면 정리입니다. 방수재 시공 전 바탕면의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합니다. 공업용 청소기와 고압 물세정 장비를 이용하면 더욱 깨끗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홈, 곤봉, 크랙, 파인 부위는 보수 몰타를 이용하여 메꿈 처리합니다. 바탕면 정리가 완료되면 PE 폼보드나 경질 우레탄 폼보드를 바탕면에 시공합니다. 폼보드 시공 후 스킨시트 FPO를 라인에 맞추어 펼칩니다. 그 다음 방수 설계 시 반영된 간격에 맞추어 핀 앵커 및 시트 디스크 등의 고정 철물을 시공합니다. 열풍 용접 전 겹친 부위의 이물질을 스킨시트 FPO 전용 클리너로 깨끗하게 세정합니다. 이후 자동, 수동 열풍 용접기를 이용하여 겹친 부위를 완벽하게 일체화합니다. 열풍 용접기는 사용 전 충분한 예열을 해야 하며 자동 열풍 용접기는 가열 온도 500도씨로 분당 3에서 4.5m 속도로 용접합니다. 수동 열풍 용접기는 가열 온도가 350에서 400도씨가 되도록 하여 용접합니다. 용접 테스트를 통해 사전 점검을 실시하고 시공 완료 후 검침봉으로 용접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검측합니다.
수직 벽면은 전용 접착제를 이용하여 전면 접착 시공하며 겹침 부위는 수동 열풍 용접기로 용접합니다. 보수 보강 부위 열풍 용접은 용접 부위를 클리너를 이용하여 깨끗이 정리한 후 1차 점용접, 2차 가용접, 3차 본용접을 통해 마감합니다. 3차 본용접 마감 후 끝단 부위는 금속 롤러를 이용하여 깨끗이 마감합니다. 규정된 시공 방법에 따라 모서리 부위를 시공한 후 오목 모서리는 직경 8cm 정도의 꽃갈 모양의 보강재로, 볼록 모서리는 직경 8cm의 원형 모양의 보강재를 이용하여 열풍 용접 마감합니다. 파이프는 접착제를 이용하여 부착 후 겹침 부위를 열풍 용접 시공하며 스테인리스 밴드로 조인 후 실란트로 마감합니다. 드레인은 보강용 스킨시트 FPO를 이용하여 사전에 모형을 제작하여 시공 마감합니다. 시공이 완료된 후 수직면이나 시트 끝단부는 후레싱을 이용하여 고정, 실링 후 마감합니다. 스킨시트 FPO는 노루페인트의 기술력과 전문 인력의 책임 시공으로 10년 이상 방수 성능을 보장하는 고내후성 홑겹 시트 방수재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가정과 건물에 전문화된 기술력과 시공의 집약체인 스킨시트 FPO로 완벽한 방수를 실시하십시오.